이천이십사 년 고온현상이 장기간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칠일 이 미터 기온 편차를 보면 고온현상이 지구 전체, 특히 북반구에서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고온현상은 덥다는 것이 아니라 평년 대비 기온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과 유럽의 기상관서, 수치예보 모델, 그리고 기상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자료와 정보를 토대로 그 원인을 분석하고 전망하겠습니다. 천팔백팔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측정된 지구 온도입니다. 기준선은 천팔백팔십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삼십일 년 평균이고 검은 선은 지구 온도 추세입니다. 이십 세기 초부터 지구 온도가 상승했고 이십 세기 후반으로 가면서 온난화가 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지구 온도가 추세선을 크게 이탈해서 온난화 일 점 육 도에 도달했고 상승폭이 전례 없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 이변의 저변에 지구 온난화에 따른 대양 온난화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미국 해양대기청이 측정한 지구 대양에 함유된 열 에너지, 대양 열 용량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바다에서 대기 중으로 방출되는 열기가 갈수록 증가하면서 지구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지구 대양 평균이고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 등 수역에 따라서 수온 분포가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평년 대비 해수면 온도 편차가 북태평양 중부와 서부에서 가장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양과 대기는 해수면에서 열을 주고받기 때문에 광활한 대양의 해수면 온도가 지구 대기순환에 영향을 미치고 날씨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십일월 팔일 목요일 이십일 시 오백 헥토파스칼 위기도입니다. 전지구 대양 상공에서 북태평양 중부와 서부에서 고기압이 가장 발달한 상태입니다. 가을이 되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수축하고 대륙 기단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전례 없이 발달했고 일본 남쪽 고기압에서 난기가 한반도를 지나 시베리아 동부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압 배치가 장기간 유지되면서 동아시아 고온 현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해수면 온도 편차와 오백 헥토파스칼 기압 배치를 비교해보면 전반적으로 형태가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즉, 따뜻한 대양 상공에 고기압이 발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온 현상의 원인은 전례 없이 따뜻한 북태평양 중서부 상공에 발달한 고기압입니다. 그렇다면 이 현상은 우연일까요? 아니면 어떤 메커니즘이 작용하는 걸까요? 어떤 자연현상이 일정한 주기로 발생하면 그것을 체계화해서 이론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부터 북위 이십 도 이북 태평양 수온을 측정한 결과 약 십 년을 주기로 수온이 주기적으로 오르고 내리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Pacific Decadal Oscillation, 태평양 십 년 진동 피디오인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 현재 negative phase, 음의 phase가 최저점에 이르고 있습니다. 음의 phase에서 북태평양 중서부 수온이 상승하고 그 외 지역은 수온이 하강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 해수면 온도 편차 자료에 피디오 이론이 잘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최저점에 도달한 피디오와 대양 온난화가 겹치면서 이 수역에서 수온 편차가 가장 크고 면적이 가장 넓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최근 사십오 년 동안 일본 동쪽 해상 삼백 미터 이하 고도에서 측정한 기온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까지 기온이 오르고 내림이 교대로 반복되었습니다. 이후 대양 온난화가 가속되면서 대양에서 열기가 다량 방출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기온이 지속적으로 높아졌고 갈수록 상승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십 년으로 기간을 좁혀서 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 수역 상공 저고도 기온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현재 해수면에서 삼백 미터 고도까지 평년 대비 기온이 일 점 오 도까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피디오 음의 phase가 최저점에 달하면서 북태평양 고기압이 발달하기 좋은 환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삼면 바다 역시 해수면 온도 편차가 크고 국지 고기압이 발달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그 결과 한반도 상공이 북태평양 고기압에서 난기와 함께 북상하는 기압마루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기압마루는 한기 남하를 저지하기 때문에 고온 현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온과 달리 수온은 느리게 변하고 현재 북태평양 중서부 수온 변화 조짐이 없어서 이와 같은 기압 구도가 언제 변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잠시 주제를 돌려서 대규모 화산 폭발이 지구 온도에 영향을 미친 최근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필리핀 피나투보 화산이 대폭발했고 엄청난 양의 화산재가 대기 중으로 유입되어 햇빛을 차단했습니다. 화산 폭발 다음에 천구백구십이 년 지구 온도가 급강하했고 수년 동안 저온 현상이 지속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슈퍼 엘니뇨가 있은 후 지구온도가 급상승했고 이후 일정 수준을 유지하다가 이천십육 년 슈퍼 엘니뇨 시기에 지구온도가 다시 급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오월부터 금년 사월까지 엘니뇨가 있었는데 최근 두 번의 슈퍼 엘니뇨에 비해서 기간이 짧고 강도가 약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엘니뇨에 의한 지구온도 상승이 예측되었으나 상승폭이 지나치게 큽니다. 어떤 요인이 작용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남태평양에 위치한 통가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통가 화산은 해저 화산인데 폭발 당시 바닷물 백사십육만 톤이 증발되어 성층권으로 유입되었습니다. 증발한 바닷물은 올림픽 수영 경기장 오만 육천 개를 채울 수 있는 양입니다. 폭발 다음 날인 일월 십육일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수증기와 함께 화산재 기둥이 권계면을 지나 솟아올라 퍼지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십일 점 육 헥토파스칼, 성층권 중간 하층고도 수증기 농도 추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에 적도를 중심으로 수증기 농도가 갑자기 증가했고 이후 북극과 남극으로 이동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입량은 이미 성층권에 함유된 수증기 양의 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수증기는 대기 중에 존재하는 기간이 짧지만 가장 강력한 온실가스입니다. 통가화산 폭발로 대기 중으로 유입된 수증기 양은 단기적으로 지구온도를 올릴 수 있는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구온난화, 엘니뇨, 피디오 등 여러 가지 요인이 겹친 가운데 통가화산 폭발이 전례 없는 지구온도 급상승에 한몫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지구온도는 최근 오십 년 평균보다 영 점 팔팔 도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계절은 늦가을로 접어들었고 고온 현상을 저지할 수 있는 요소가 북극상공 한기덩어리, 극소용돌이입니다. 북극이 불안정해지고 한기가 중고위도로 남하하면 기온이 극방할 것입니다. 하지만 십일월 팔일 금요일 열두 시 십 헥토파스칼, 해발 삼십 킬로미터, 성층권 중간고도 일기도를 보면 극소용돌이가 약간 타원형이나 안정된 형태입니다.
소용돌이 꼬리가 늘어지는 북미 북서부를 제외하고 한기가 중내지 고위도로 남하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내주 일주일 평균 오백 헥토파스칼 북반구 일기도입니다. 한기가 북미 서부와 중앙아시아로 남하하고 그 외 중고위도 지역은 모두 난기에 들게 됩니다. 동아시아는 폭넓게 북상한 북태평양 고기압 세력권에 들고 고층에서 서풍이 유입되며 오백육십사 고도선이 북한 북부를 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기적으로 북극이 안정되는 방향으로 북반구 기압고도가 짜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에 나타나는 고도선의 형태와 높이로 예상되는 날씨를 단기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넷째 주와 다섯째 주 오백 헥토파스칼 일주일 평균 예상 일기도입니다. 넷째 주 고층골이 완만하게 파이면서 서북 서풍이 유입되고 북쪽을 지났던 오백육십사 선이 수도권까지 내려옵니다. 다섯째 주 골이 더 파이면서 북서풍이 유입되고 오백육십사 선이 남해안을 지납니다. 북태평양 고기압 영향으로 평년 대비 기온이 높은 날씨가 계속되지만 겨울이 다가옴에 따라서 중기적으로 기온이 하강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해양대기청 기후모델 씨에프에스가 예상하는 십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십이월에도 극소용돌이가 여전히 안정을 유지하는 가운데 한기 중심이 북유럽으로 이동하고 한기 꼬리가 북미로 늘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십이월 한기 남하 일 순위는 유럽, 이 순위는 북미가 되겠고 그 외 중고위도 지역은 난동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자료는 한 달 평균 예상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추세를 나타내는 것이며 중간중간에 잔파도가 있다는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십이월 상순까지 성층권 중간 고도를 부는 바람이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최소한 십이월 상순까지 북극이 더욱 안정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십이월 한기 남하가 예상되는 유럽과 북미를 제외하면 한기가 동아시아로 남하할 가능성이 낮고 고온 현상이 지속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온 현상은 평년 대비 기온이 높다는 것이지 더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